사실 푸리나 출시 전에 과대평가된 오성 캐릭에 대한 영상을 만들려고 했는데요. 주제를 나름 잘 정한 것 같아서 신나게 녹음하고 편집을 하다가 잠시 귀찮아져서 손을 놨더니 어, 푸리나가 벌써 출시되었네요. 사실 그 과대평가된 오성 캐릭 중에 진이 있었습니다. 그 영상에서 진에 대한 전반적인 평가는 힐만 잘하는 캐릭터였는데요. 근데 푸리나가 막상 출시되고 나니까 파티 전체를 힐해주는 캐릭터가 떡상을 하게 되었고 하필 그게 또 진이었죠. 푸리나 하나만으로 진의 평가가 하루아침에 뒤바뀌다니, 기껏 힘들게 만든 영상은 폐기당하고 말았다는 슬픈 이야기가. 오늘은 그런 의미에서 푸리나에 대한 제 주관적인 평가를 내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리나는 아주 좋은 캐릭터입니다. 뭐 예상하셨겠지만요. 비록 뭐 파티원 전체를 힐하는 캐릭터들과 가장 시너지를 내는 건 맞지만 그렇다고 무조건 파티 힐러와만 써야 하는 건 아닙니다. 퀵스왑 팀에서는 힐량만 충분하다면 아무 힐러나 써도 좋고, 특히 베넷같이 힐틱이 매우 큰 힐러도 쓰기 좋습니다. 하지만 파티 전체 힐러와 궁합이 가장 좋다는 점은 변함없죠. 푸리나의 데미지도 최대화하고 원소 폭발의 버프마저 빠르게 채울 수 있으니까요. 이 점이 제가 푸리나의 스킬 세트에서 가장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푸리나를 사용하게 되면 어떤 파티를 쓰든 간에 힐러를 채용하게 만들기 때문이죠. 푸리나 전까지는 저희는 굳이 힐러를 쓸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냥 종려만 써도 적들의 공격을 막기에 충분했고, 뭐 힐러가 굳이 필요할 때는 침식 기믹이 있을 때나 했죠. 그래서 코콤이나 베넷같이 힐 외에도 추가 역할을 제공하는 캐릭터가 아니면 전혀 쓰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푸리나의 출시로 인해 전에는 쓰이지 않았거나 애매했던 캐릭터들이 다시 메타에 복귀하거나 역할을 갖게 되었습니다. 뭐 몇 가지 예시를 들어보죠. 백출이나 요요는 이전에도 많이 쓰였지만 푸리나의 출시로 이제 더 쓰이게 생겼습니다. 이제 푸리나를 풀 또는 번개 파티에 넣고 싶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백출 또는 요요가 되었으니 말이죠. 최근에 또 제가 키우기 시작한 캐릭이 미카인데, 이게 요이미야랑 방랑자를 푸리나랑 쓸 때 미카만큼 사용감이 좋은 캐릭이 없더라고요. 여튼 요이미야랑 방랑자 파티에 베넷 종려를 빼고 푸리나 미카를 넣으니까 반대쪽 파티에 타량카베 같은 강한 파티를 쓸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어쨌든 이제는 푸리나와 힐러만 엮고 온필드에다가 오프필드 캐릭터 하나만 넣어도 좋은 파티가 완성됩니다. 역시 푸리나. 하지만 모두 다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진 건 아닙니다. 뭐 이런 의견들이 있죠. 신인데 성능이 고작 이 정도냐? 이럴 거면 행추나 야란을 쓰지 뭐하러 힐러까지 써가면서 푸리나를 써야 하냐 라면서요.
뭐 괜찮습니다. 대부분은 둘 중 하나의 경우에 속하기 때문이죠. 일단 제대로 쓰지 않거나 아니면 가장 중요하게도 힐러의 중요성을 얕보고 있거나입니다. 힐러의 중요성을 논해보자면 최근 나오는 몬스터들을 보면 쉽습니다. 가장 악명 높은 성의 짐승부터 시작해서 여러 폰타인의 기계장치들, 에이치피가 더럽게 많은 물의 환영 듀오, 스치면 죽어있는 코펠리아, 가장 최근에 나온 우인단 심부름꾼까지 다들 데미지 아웃풋이 높은 적들입니다. 이 적들은 힐러를 써도 죽는 경우가 많고 최근 이러한 형태의 몬스터들이 다수 출시되는 걸 보면 힐러의 중요성은 더 높아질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푸리나를 쓰려고 힐러까지 써야 하냐가 아니라 힐러를 쓰는 김에 푸리나도 같이 쓰는 거죠. 사람마다 뭐 컨트롤이 달라서 뭐 난 아닌데, 난 힐러 없어도 나선 겜 이러는 분들이 있겠지만 사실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튼 제가 알기로는 불봉독자도 돌아온다고 해서 힐러들, 특히 푸리나와 같이 많이 쓰이는 파티 힐러들이 더 강세를 볼 것 같네요. 미카나 진, 백출, 요요, 그리고 푸리나랑 같이 나온 샤를로트 말이죠. 아마 진, 백출은 많이 쓰일 테고 샤를로트는 뭔가 상위 호환이 금방 나올 것 같아서 잘은 모르겠네요. 쓸데없는 예측은 이제 끝내고 푸리나에 대한 제 생각을 간단하게 정리하고 끝내겠습니다. 푸리나는 새로운 캐릭터 한 명을, 그러니까 푸리나 하나만 뽑는 게 아닙니다. 그동안 쓰이지 않았던 캐릭터들까지 사용하게 만들어서 오히려 푸리나 한 명을 뽑으면 많게는 캐릭터 세 명을 뽑는 거나 마찬가지의 효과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원신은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나선을 깨기가 쉬워지기 때문에 푸리나는 뭐 나선이 세 배로 쉬워진다고도 할 수도 있겠군요. 이렇게 나름대로 푸리나에 대한 평가를 내려봤는데요. 정말 푸리나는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정말 좋은 캐릭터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나히다와 함께 신들 중에서는 투탑이 아닌가 싶네요. 끝까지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